여러분, 늘 우리 곁에 있는 오늘의 음식 놓치면 큰일 납니다. 우리의 노년을 책임질 오늘의 건강식은 바로 고구마인데요. 고구마는 심혈관 질환을 비롯한 암예방, 치매 예방에 도움이 될 뿐만 아니라 특히 당뇨에도 좋은 고구마의 노년 건강을 지키는 비결까지 담았습니다. 고구마의 놀라운 효능과 섭취 시 주의할 점까지 자세히 알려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누르고 건강사연부터 시작해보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보시고 노년 건강정보 모두 챙겨가세요. 오늘의 건강사연은 아버지의 치매 예방을 위한 노력과 고구마의 놀라운 효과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뇌 건강을 위해 우리가 할 수 있는 작은 실천이 얼마나 큰 변화를 가져올 수 있는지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저는 아버지를 생각할 때마다 건강에 대해 큰 고민을 하게 됩니다. 아버지는 60대 후반에 접어들면서부터 자꾸 건망증이 심해지셨는데요. 물건을 자주 잃어버리거나 아침에 했던 얘기를 저녁에 또 하시는 일이 잦아졌습니다. 가족들은 처음엔 나이 드셨으니 그럴 수도 있지라고 생각했지만 점점 그 빈도가 늘어나면서 치매가 아닌가 걱정이 되기 시작했죠. 치매는 가족 모두에게 무거운 주제였습니다. 특히 아버지에게 치매가 온다면 가족 모두가 큰 충격을 받을 것 같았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우연히 병원에서 들은 이야기가 있었습니다. 치매는 예방이 중요합니다. 규칙적인 생활 습관과 함께 뇌에 좋은 음식을 꾸준히 섭취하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그 말을 듣고 고민이 깊어졌습니다. 아버지의 건강을 챙기기 위해선 무언가 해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죠. 그때 한 가지 추천받은 음식이 바로 고구마였습니다. 고구마는 베타카로틴이라는 성분이 풍부해 뇌의 신경세포를 보호하고 치매 예방에 도움이 된다는 연구 결과가 있었죠. 실제로 한 연구에 따르면 고구마를 꾸준히 섭취한 사람들은 치매 발병 위험이 40%까지 감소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날부터 아버지의 식단에 고구마를 자주 포함시키기 시작했어요. 아침에 찐 고구마를 드시게 하거나 간식으로 드시는 걸 제안했죠. 처음엔 고구마가 치매 예방에 그렇게 큰 도움이 될까? 라는 의구심이 들었지만 한 달, 두 달이 지나면서 아버지의 건망증이 눈에 띄게 줄어드는 걸 발견했어요. 물론 치매가 완전히 예방된다고 장담할 순 없지만 확실히 아버지의 뇌 건강에는 긍정적인 변화가 생긴 듯 했습니다. 그런데 이야기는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어느 날 아버지께서 요즘 머리가 맑아진 것 같아. 예전보다 생각이 잘 떠오르네라고 말씀하셨어요. 그 순간 우리 가족은 모두 고구마가 가져온 작은 기적을 느꼈습니다. 치매는 더 이상 두려움의 대상이 아니었습니다. 식습관 하나로도 건강을 지킬 수 있다는 희망이 생겼습니다. 여러분도 오늘부터 가족과 함께 고구마를 드셔보세요. 뇌 건강을 지키는 작은 첫걸음이 될 수 있습니다. 아버지의 기억력 회복은 작은 변화로 시작되었지만 가족 모두에게 큰 희망을 안겨주었습니다. 여러분도 오늘부터 뇌 건강을 위해 실천해보세요. 그럼 다음으로는 건강정보 들어볼까요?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건강정보 모두 알아가실 수 있습니다.
첫째, 심혈관 건강에 좋은 고구마. 나이가 들수록 우리 몸에서 가장 신경 써야 할 부분 중 하나가 바로 심혈관 건강인데요. 특히 나이가 많아지면 혈압이 오르거나 혈관이 막히는 등의 문제가 생기기 쉽습니다. 이런 문제가 심장마비나 뇌졸중 같은 심각한 질병으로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 평소에 어떻게 관리하느냐가 중요합니다. 그런데 다행히도 우리가 쉽게 구할 수 있는 고구마가 심혈관 건강에 아주 좋은 영향을 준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고구마에는 칼륨이라는 성분이 매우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이 칼륨이 혈압을 낮춰주는데 큰 도움을 주는데요. 실제로 세계보건기구 WHO에 따르면 충분한 칼륨 섭취가 심혈관 질환의 위험을 약 20%까지 줄일 수 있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또한 고구마에는 섬유질이 많이 들어있어서 나쁜 콜레스테롤인 LDL을 줄여주는 역할도 합니다. 우리가 흔히 나쁜 콜레스테롤이라고 부르는 LDL이 혈관 벽에 쌓이면 혈관이 좁아져 혈액이 원활하게 흐르지 못하게 되는데요. 이는 결국 혈압 상승과 혈관 막힘으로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 고구마에 들어있는 섬유질이 LDL을 줄여주는 것은 매우 중요한 부분입니다. 특히 심장병이나 뇌졸중의 위험을 줄이는데 큰 역할을 한다고 하네요. 그렇다면 고구마를 어떻게 먹는 것이 가장 좋을까요? 가장 추천되는 방법은 생고구마나 찐 고구마를 먹는 것입니다. 찐 고구마는 칼로리도 적고 소화도 잘 되어 노년층이 드시기에도 아주 적합한 식품인데요. 반대로 튀기거나 설탕을 많이 첨가한 요리로 고구마를 먹는 것은 오히려 혈관 건강에 해로울 수 있으니 주의가 필요합니다. 이제 고구마를 자주 드셔서 심혈관 건강을 더 오래 유지해보시는 건 어떨까요? 매일 꾸준히 한두 개의 고구마를 섭취하면 혈압이 안정되면서 더 건강한 혈관 상태를 유지할 수 있을 겁니다. 심혈관 건강은 나이가 들수록 중요해지니 오늘부터라도 고구마를 생활 속에 적극적으로 활용해보세요. 둘째, 당뇨에 좋은 고구마. 당뇨를 관리하는 데 가장 중요한 것은 혈당을 어떻게 조절하느냐인데요. 당뇨 환자분들은 매일 먹는 음식이 혈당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늘 고민이 많으실 겁니다. 그런데 고구마가 당뇨 환자들에게 좋은 음식이라는 소식은 들으셨나요? 고구마는 당뇨 환자들이 안전하게 섭취할 수 있는 식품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그 이유 중 하나는 고구마의 혈당 지수가 60으로 쌀밥이나 빵에 비해 낮기 때문입니다. 혈당 지수가 낮다는 것은 음식을 먹었을 때 혈당이 천천히 오르는 것을 의미하는데요. 이는 혈당이 급격히 상승하는 것을 막아줍니다. 특히 고구마는 소화가 천천히 진행되는 복합 탄수화물로 구성되어 있어서 당뇨 환자들에게 아주 유리한데요. 고구마를 섭취하면 몸에서 포도당이 천천히 흡수되기 때문에 혈당이 급격하게 올라가지 않도록 도와줍니다. 한 연구에 따르면 고구마를 꾸준히 섭취한 당뇨 환자들의 혈당 수치가 평균적으로 10% 이상 감소했다고 합니다. 이처럼 고구마는 혈당을 안정적으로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는 식품인데요.
또한 고구마에는 섬유질이 풍부하게 들어있어서 소화를 돕고 혈당 변화를 완화하는 데도 큰 역할을 합니다. 고구마 100지당 약 3g의 섬유질이 들어있는데요. 이는 하루 권장 섭취량의 약 10%를 충족시킬 수 있는 양입니다. 당뇨 환자분들께서는 식사 시에 고구마를 함께 드시는 것이 혈당 관리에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특히 고구마의 섬유질은 인슐린 저항성을 낮춰주기 때문에 당뇨 합병증 예방에도 좋습니다. 그렇다면 고구마를 어떻게 먹어야 할까요? 고구마는 찐 고구마나 삶은 고구마 형태로 먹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이런 방식으로 조리하면 혈당 지수가 낮아져 당뇨 환자들에게 더욱 안전한 선택이 됩니다. 반면에 구운 고구마는 혈당을 조금 더 빠르게 올릴 수 있으니 당뇨 환자분들은 가능한 한 찐 고구마나 삶은 고구마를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당뇨를 관리하는 데에는 꾸준한 식단 관리가 필수적인데요. 아침 식사로 고구마 한두 개를 간편하게 섭취해보시는 건 어떨까요? 혈당을 안정적으로 유지하면서도 맛있고 건강한 식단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이제 당뇨 걱정 덜어내고 고구마로 건강한 하루를 시작해보세요. 셋째, 항암 효과가 있는 고구마. 암은 현대사회에서 누구나 두려워하는 질병 중 하나인데요. 특히 나이가 들수록 암에 대한 걱정이 커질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다행히도 고구마가 암 예방에 도움이 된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고구마에는 베타카로틴이라는 강력한 항산화 성분이 풍부하게 들어있는데요. 이 성분이 체내에서 활성산소를 제거해 암세포의 성장을 억제하는 데 큰 역할을 합니다. 미국 국립암연구소의 연구에 따르면 고구마를 정기적으로 섭취한 사람들은 폐암 발생률이 약 30% 감소했다고 하는데요. 특히 고구마에 들어있는 베타카로틴은 우리 몸의 세포를 손상시키는 활성산소를 제거해 세포가 건강하게 유지되도록 도와줍니다. 또한 고구마에는 비타민 O와 C도 풍부하게 들어있어 세포를 보호하고 면역력을 높이는 데 기여합니다. 이런 항산화 성분들은 암세포의 성장을 억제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죠. 고구마는 또한 대장암 예방에도 효과적입니다. 연구에 따르면 고구마를 꾸준히 섭취한 사람들은 대장암 발생률이 약 25% 줄어들었다고 합니다. 이는 고구마의 풍부한 섬유질이 장내의 유해 물질을 제거하고 장 건강을 개선하는 데 도움을 주기 때문인데요. 고구마는 소화가 잘 되는 식품으로 장내 환경을 건강하게 유지해줍니다. 특히 붉은 고구마는 베타카로틴이 더욱 풍부하게 들어있어서 항암 효과가 뛰어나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고구마를 먹는 것이 가장 좋을까요? 역시 찐 고구마나 삶은 고구마로 드시는 것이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이렇게 조리하면 고구마에 들어있는 영양소를 최대한 유지하면서도 쉽게 섭취할 수 있기 때문에 간편하면서도 건강한 식사를 할 수 있습니다. 암은 예방이 무엇보다 중요한 질병입니다. 매일 고구마 한두 개를 섭취함으로써 암 예방에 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이제부터 고구마를 꾸준히 드시고 암 걱정 없이 건강하게 지내보세요.
넷째, 장 건강에 좋은 고구마. 나이가 들면서 점점 더 잦아지는 문제 중 하나가 바로 장 건강인데요. 많은 분들이 변비나 장 트러블을 겪고 계실 겁니다. 장이 원활하게 움직이지 않으면 생활의 질이 떨어질 뿐 아니라 건강에도 여러 가지 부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이런 문제를 해결하려면 식이섬유가 풍부한 음식을 섭취하는 것이 중요한데요. 바로 고구마가 그 해결책이 될 수 있습니다. 고구마에는 식이섬유가 풍부하게 들어있어 장 운동을 촉진해 변비를 예방해줍니다. 고구마는 장내 유익균을 활성화시켜 장을 더 건강하게 만들어주는데요. 장내 유익균이 잘 활동하면 소화가 원활해지고 유해균의 증식을 억제할 수 있습니다. 연구에 따르면 고구마 100g당 약 3g의 식이섬유가 들어있어 하루 섭취량의 약 15%를 충족시킬 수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고구마를 꾸준히 섭취하면 장 건강을 개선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특히 나이가 들면서 장 기능이 약해지기 때문에 장 건강을 유지하려면 고구마와 같은 식이섬유가 많은 음식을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고구마를 꾸준히 먹으면 대장암 발생 위험도 줄어들 수 있다고 합니다. 한 연구에서는 고구마를 섭취한 사람들의 대장암 발생 위험이 약 25% 줄어들었다는 결과가 나왔는데요. 고구마의 식이섬유는 장 속에서 유해물질을 흡착해 배출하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대장암 예방에 도움이 되는 것입니다. 또한 고구마에는 항산화 성분이 들어있어 장내 염증을 줄여주고 장을 깨끗하게 유지하는 데 큰 역할을 합니다. 하지만 고구마를 너무 많이 먹으면 복부 팽만감이나 가스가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주의가 필요합니다. 아무리 좋은 음식이라도 과하게 섭취하면 오히려 부작용이 나타날 수 있는데요. 적당량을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고구마를 하루 한두 개 정도 꾸준히 섭취하면 장 건강을 지킬 수 있습니다. 특히 찐 고구마는 소화가 잘 되기 때문에 소화력이 약한 노년층에게도 좋은 선택이 됩니다. 오늘부터 고구마를 식단에 포함시켜 장 건강을 관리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 다섯째, 고구마 섭취 시 주의할 점. 고구마가 건강에 좋은 음식이라는 사실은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실 텐데요. 하지만 잘못 섭취하면 오히려 건강에 해가 될 수 있다는 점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예를 들어 구운 고구마는 혈당을 급격히 올릴 수 있어 당뇨 환자들에게는 좋지 않을 수 있습니다. 고구마는 혈당 지수가 음식에 따라 달라지는데 찐 고구마는 혈당 지수가 낮지만 구운 고구마는 상대적으로 혈당 지수가 높아집니다. 그래서 당뇨 환자분들은 구운 고구마보다는 찐 고구마나 삶은 고구마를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전문가들은 고구마를 찌거나 삶아 먹는 것이 혈당을 안정적으로 유지하는 데 더 도움이 된다고 말합니다. 또한 신장 건강이 좋지 않은 분들도 고구마 섭취에 주의가 필요합니다. 고구마에는 칼륨이 많이 들어있는데요. 이 칼륨이 신장 기능이 약한 사람들에게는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 칼륨이 몸에서 제대로 배출되지 않으면 혈액 속에 쌓여 신장에 무리를 줄 수 있기 때문에 신장 질환이 있는 분들은 고구마를 많이 드시는 것보다 적당히 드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고구마에는 비타민 O도 풍부하게 들어있는데 신장 기능이 떨어지면 비타민 O를 제대로 배출하지 못해 몸에 축적될 수 있습니다. 이런 경우 두통, 구토, 피로감 등 비타민 A 과다 복용의 부작용이 나타날 수 있는데요. 이런 점들을 꼭 유의하면서 섭취해야 합니다. 고구마는 하루 한두 개 정도 섭취하는 것이 적당한데요. 이를 다른 음식들과 함께 균형 잡힌 식단으로 구성하는 것이 좋습니다. 고구마만 많이 먹는 것보다는 다양한 식품과 함께 섭취하면 더 건강하게 즐길 수 있습니다. 특히 생으로 먹는 것보다는 찐 고구마나 삶은 고구마가 소화에 더 좋기 때문에 추천드립니다. 고구마는 건강에 매우 좋은 식품이지만 과유불급이라는 말처럼 적당히 먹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고구마를 오래 보관하는 방법도 중요합니다. 고구마는 습한 환경에서 보관하면 쉽게 상할 수 있기 때문에 통풍이 잘 되고 건조한 곳에서 보관하는 것이 좋습니다. 냉장 보관은 피하는 것이 좋고 종이 상자나 바구니에 넣어 서늘한 곳에 보관하면 더 오랫동안 신선하게 유지할 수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고구마의 다양한 효능 잘 보셨나요? 암 예방과 치매 예방에 도움이 될 뿐만 아니라 노년 건강을 지키는 데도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이처럼 작은 변화로도 건강을 지킬 수 있으니 여러분도 오늘부터 실천해보세요. 저희 건강 파레트는 여러분의 건강한 노년을 응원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에서 더 유익한 건강 정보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